줄이 길게 쭉 늘어서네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그래서 종로 주변에 경찰차가 많네요. 종로 보신각, 연말이 되면 여기서 타종 행사를 하죠. 안녕하세요, 양박입니다. 오늘 전 종로에 왔습니다. 종로에 왜 왔냐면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종로에 대한 추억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이제 어르신들이 많은데 어, 아무래도 좀 나이대가 있는 사람들은 종로에 대한 추억이 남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가보시죠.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인데 거리가 되게 한산하네요. 원래 이쪽 자리에 노점들이 쭉 있었는데 아침이라 그런지 하나도 안 보이네. 근데 많이 폐업했다고 해야 되나 철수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권이 많이 죽었죠. 이것도 옛날 같지 않다. 옛날에 많이 활성화됐었는데. 근데 이 주변에 경찰들이 쫙 깔려서 괜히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시위 중이네요. 여기는 탑골공원 앞입니다. 낙원 악기상가 있고요. 평소에 장기 두시던 어르신들 하나도 안 보이네. 근데 노숙인 분들이 좀 보이네요. 또 아침에 오니까 분위기가 또 다르구나. 밤에는 추우니까 안 보이는데. 근데 포차 자리인데 하나도 없네. 여기가 이동식이었나? 철거한 건가? 모르겠네.
저기에 또 어르신들이 많이 모여있네요. 근데 여기에 문 닫았지? 오늘은 탄핵 선고일이라서 휴가 나는 모양이네요. 원래는 탑골공원이 어르신들이 모이는 장소인데 오늘 문 닫아가지고 갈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낙원악기 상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리 들어갔어요.
낙원악기 상가는 서울 종로 삼가에 위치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악기 전문 상가로 독특한 역사와 다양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서울시는 낙원동 일대의 무허가 주택과 낙원시장을 정리하고 현대식 상가 건물을 짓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에 착공하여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십오일 사용 승인을 받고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십이일에 완공되었습니다. 낙원상가는 지하 일 층에는 시장, 지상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상가, 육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아파트로 구성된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특히 낙원상가는 삼일대로를 관통하는 독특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도로를 건설하면서 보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도로 위에 건물을 세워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한 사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탑골공원 담장 정비 사업으로 인해 주변의 피아노 상점들이 낙원상가로 이전하면서 악기 전문 상가로서의 정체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후 다양한 악기 상점들이 모여들어 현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악기 상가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낙원상가는 단순한 상업 공간을 넘어 음악인들의 교류의 장이자 문화의 중심지로 기능해왔습니다. 많은 음악인들이 이곳에서 악기를 구입하고 정보를 교환하며 음악 문화를 형성해왔습니다. 또한 낙원상가는 이천십삼 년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지정되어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낙원악기상가는 오랜 세월 동안 대한민국 음악 문화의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많은 이들의 추억과 이야기를 간직한 특별한 장소입니다. 장기 두시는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오늘 내일은 저기서 장기 못 두게 한다네요. 저 집회 때문인데.
점심시간 있어가지고 시간 때우기가 장기만한 게 없다고 하셔가지고 장기는 계속 둬야 된다고 하시네요. 또 여기 탑골공원에 왔으니 또 소문난 국밥집에서 송해국밥 한 그릇 먹어야죠. 오늘의 아침은 송해국밥 해장국 삼천 원. 지금은 고인이 되신 송해 선생님의 단골 식당으로 유명한 곳인데 이곳은 육십 년 전통을 자랑하며 특히 저렴한 가격에 우거지 해장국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식당은 오랜 기간 동안 우거지 해장국을 이천 원에 제공해왔으며 이는 편의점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그러나 물가 상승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오백 원으로 이후 삼천 원으로 가격이 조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성비 높은 식사로 많은 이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송해 선생님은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거의 매일 이곳을 찾아 소주 한 병과 함께 국밥을 드셨다고 전해지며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이곳에서 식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러한 인연으로 인해 이 식당은 송해의 집으로 불리며 간판 위에도 육십 년 전통 송해의 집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삼천 원으로 잘 먹고 갑니다. 와, 이 가성비는 여기 끝장나는 것 같다. 가성비로 여기 못 이겨. 점심은 여기서 선지 해장국에 소주 한 잔 때릴까. 아, 이거 완전 옛날 느낌인데. 옛날에는 이런 옷 입었나? 이거 완전 레트로입니다. 선도, 반장. 어, 맞아. 옛날엔 선도가 있었어. 지금도 있나? 점심때 되니까 어르신들 많이 모이시네요. 탑골공원 주변입니다. 한 가지 특징은 여기 이발소가 많이 생겼네요. 시세는 육천 원인데 뭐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쪽 라인에만 세 군데 있고 바깥쪽으로 가면 또 몇 개 더 있고. 종로 삼가 탑골공원 오전 열한 시 공원 입구 인근 이미 수십 명의 긴 줄을 이루고 서 있었다. 대부분 고령의 어르신들이었고 외투는 낡았으며 손에는 작은 비닐봉지나 헝 가방이 들려 있었다. 간혹 바닥에 앉아 기다리는 분들도 보였다.
이곳은 매일 점심시간에 무료 급식이 이루어지는 장소다. 지역 종교단체와 자원봉사자들이 중심이 되어 운영하고 있으며 평일 하루 평균 이백 명에서 삼백 명가량이 식사를 위해 이곳을 찾는다. 점심 배식은 열한 시 넘어서 시작되지만 많은 이들이 아침 일찍부터 미리 줄을 서기 시작한다. 줄은 조용했다. 사람들 사이에는 거의 말이 오가지 않았고 줄 끝은 점점 더 멀리까지 늘어났다.
진짜 많다.
거리를 지나던 시민들 중 일부는 시선을 두었다가 곧 고개를 돌렸고 몇몇은 무심히 지나쳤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배식 준비에 한창이었다. 커다란 솥을 나르고 반찬을 담을 용기를 정리하고 있었다. 식사 준비는 분주했지만 질서정연했다. 오늘의 식단은 쌀밥과 국, 김치, 간단한 반찬 한 가지였다. 줄에 선 분들은 대부분 침묵한 채 느리지만 질서 있게 움직였다. 서울의 중심부, 수많은 인파가 오가는 종로의 한복판에서 이 장면은 그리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러나 이곳은 명백히 도시의 단면이다. 대한민국의 고령화 사회를 지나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고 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상대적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고 그중 상당수가 공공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 매달 기초연금만으로 생활하기 어려운 노인들이 생계 유지를 위해 거리로 내몰리기도 한다. 탑골공원의 점심줄은 단지 끼니를 위한 줄이 아니다. 그것은 복지제도의 한계, 도시의 빈곤, 그리고 사회의 무관심이 집약된 현실의 풍경이다. 매일 반복되지만 그 누구도 또렷이 기억하지 않는 장면. 그러나 이 조용한 기다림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그들이 남긴 자리에는 봄날의 햇살과 함께 사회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여기는 국밥골목입니다. 시세는 팔천 원에서 구천 원, 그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 그림 뭐야? 진짜 옛날 건데. 바람과 함께 사라진다. Sound of Music? 아, 대박인데. 허경영 무료 급식소 있다고 하는데 이건가?
허경영 무료급식소는 비빔밥 도시락을 나눠주고 여러분들이 탑골공원 앞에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송해길. 이제 벚꽃이 피면 더 이쁠 것 같네요.
봄이 온다고 하는데 그럼 이분들의 삶도 나아지는 걸까?